너 어디니? 오늘 아침엔 왜 안 왔어? 너 내가 우습니? 시어머니 말이 말 같지 않아?
아, 어머님, 저 지금 회사예요.
회사건 나발이건 간에 왜 와서 아침 밥상 준비 안 했냐 이 말이야?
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랑 남편은 원래 아침 안 먹고 그 시간에 좀 더 자는 편인데 제가 왜 어머님 댁까지 가서 아침밥을 차려야 해요? 한 달이나 했으면 이제 그만할 때도 됐잖아요.
이게 음살은? 아니 내가 하라면 하는 것이지 싹바가지 없게 으따대고 자꾸 꼬박꼬박 말대꾸야. 네 부모가 그리 가르치던? 어른한테 말대꾸하라고? 내가 너 괴롭히려고 그러는 줄 알아? 다 너가 살림 잘 꾸려서 우리 아들이랑 잘 먹고 잘 살라고 가르쳐 주려는 거 아니야?
어머님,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엄마가 요리 연구가예요. 저 어렸을 때부터 요리 배워서 솔직히 못하는 요리 없고 어머님이 해보라고 시킨 요리 다 해서 보여드렸잖아요. 아버님, 어머님 다 맛있다고 인정하셨으면서 저한테 무슨 살림을 가르치려고 하세요. 저 자취도 오래 해서 청소나 정리 정돈도 잘하고 솔직히 살림 남들보단 잘한다고 생각하는 편이니까 정말 살림 가르쳐 주실 생각이시면 안 그러셔도 돼요.
아니 싹바가지가 어른이 친히 알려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넙죽 엎드려 절이라도 해야지. 지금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겨? 이 세상 싸가지 너 혼자 다 처먹었네? 어디 싸가지 없게 잘난 척이야?
어머님, 솔직히 저한테 새벽부터 시댁까지 오게 해서 아침 밥상 차릴 때 어머님이 저 가르쳐 주신 거 있으세요? 내일 아침에 무슨 요리해? 이렇게 말씀하시면 재료도 전날 제가 다 사가지고 아침마다 가서 해드렸잖아요. 솔직히 가르쳐 주신 게 없는데 뭘 가르쳐 주시겠다는 건지 이해가 안 돼요, 어머님.
너 조미료 위치나 냉장고에 뭐가 들었는지 아직도 잘 모르잖아. 그거 옆에서 내가 안 알려줬네?
아니, 조미료 위치 맨날 어머님이 바꿔놓으시고 재료도 제가 다 사가는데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제가 일일이 어떻게 다 알아요. 저희 집이 아니라 어머님 집인데 제가 어머님 집 냉장고 어디에 뭐가 들었는지까지 알아야 해요?
야, 이 못 배워 처먹은 인간아. 자꾸 말대꾸하면서 까불래? 어? 아니 어른이 하라면 하는 거지 주댕이 자꾸 나불거릴 거야? 어디 감히 누구 앞이라고 태들어 태들긴. 나 때는 말이야 여자들 시집 오면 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다. 군말 없이 다 해왔고 나도 그랬다 이거야. 나 정도면 넌 천사 시어머니 둔 거라고. 이런 건 고생도 아니거늘. 하여간 요즘 젊은 애들은 이래서 문제야 문제. 지만 생각하고 지고집만 내세우고 지 주장만 해대요. 어른들이 왜 어른이겠어? 나도 다 네 나이 살아봤다고.
어머님, 지금은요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. 어머님 시절엔 여자들이 돈 벌러 나갔어요? 요즘은 여자들도 밖에 나가 돈 벌어서 맞벌이해야 먹고 살아요. 제가 살림을 못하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저 어지간한 건 다 알 줄 알고 어머님이 그렇게 시집살이 하셨다고 해서 왜 저한테까지 대물림 하시는데요. 어머님도 겪었으니 저도 힘들게 살라는 말씀이세요?
뭐야?
아니 어디서 이런 개족보 집안 딸년이 들어왔대? 아주 그냥 친남편까지 잡아먹겠어. 응? 야, 시집을 왔으면 그 집 가풍에 맞게 처신을 해야지. 네 마음대로 할 거면 네 혼자 살 것이지 시집은 왜 온 거야?
어머님이 뭐라고 하시던 저한테 살림 가르쳐주신 거 없는 거 팩트고요. 저도 딱히 배울 거 없는 것 같으니 앞으로 아침밥 차리러 못 갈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이고 이런 시정잡배 같은 이라고. 어쩌다 이런 꼴통 같은 애가 다 들어왔을꼬.
어머님, 시정 잡배는요, 놀기만 하면서 방탕한 생활만 하는 걸 뜻하거든요. 전 직장도 있고 돈도 버는데 시정 잡배는 저랑 어울리는 말은 아닌 것 같네요.
너 내가 두고 볼 거다. 긴장하는 게 좋을 게야. 야, 너 내일 네 시모 되는 사람 올라오니까 터미널로 마중 좀 나가라.
몇 시에 도착하시는데요?
오전 중에 도착할 테니까 네 번호 알려줄 테니 아주 그냥 가서 칼같이 대기하고 있어. 공손하고 예의 있게 모셔오라 이 말이야.
오전이면 저 회사로 출근해야 돼요.
넌 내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알려줘야 하니? 연차 쓰고 갔다 오면 될 거냐? 이 정도쯤은 스스로 생각해서 좀 못하겠어?
저 퇴근한 상태라 지금 연차 쓴다고 회사에 보고도 못하고요. 연차도 미리 제출해서 승인 받아야 쉴 수 있어요. 그래서 내일 마중 나가기는 힘들 것 같아요.
그러면 내일 아침 일어나서 그냥 회사에 전화하면 되잖아. 갑자기 집안에 급한 일이 생겼다고 적당히 둘러대면 되지. 너 내가 왜 이리 빡대가리니? 긴 말할 거 없고 내일 터미널로 나가.
제가 왜요?
마? 제가 왜요?
제가 시이모님 부른 것도 아닌데 제가 왜 모시러 가야 돼요? 내일 평일이에요. 출근하는 날이라고요. 제가 평일에 연차까지 쓰면서 왜 그래야 하는데요?
아, 이게 또 염병할 병이 터졌네. 아니 너 아니면 누가 마중 나가?
어머님이 마중 나가시던가 그렇게 힘드시면 남편한테 전달할게요.
미쳤어? 우리 아들은 내일 출근해야지. 정신 나갔니?
그럼 전 내일 출근 안 해요? 저도 직장인이라 일하러 간다니까요.
아니 도대체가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길래 네 대갈박이 그 모양이야? 지금 병원에 자빠져서 혼수상태인 네 애비가 널 그렇게 가르친 거니?
뭐라고요?
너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. 시집 왔으면 내 말에 복종해야 된다고. 내가 시키면 넌 추댕이 닫고 그냥 하면 되는 거야. 아니 너같이 멍청한 애를 대체 어떤 회사에서 돈 주고 쓰니? 참 그 회사 수준도 알만하네.
지금 저희 아빠 욕하셨어요?
내가 언제 욕했다 그래? 그냥 물어본 거잖아. 네 애비가 널 그딴 식으로 가르쳤냐고. 아니면 내 언제 날 잡고 한번 찾아가서 물어봐야겠네. 아, 어차피 혼수 상태로 내 말 듣지도 못하겠구나.
저기요! 지금 뭐 하잔 거예요?
뭐? 저기요? 아니 망나니 같은 지지배가 시어머니한테 저기요?
저한테 모질게 하는 건 참을 수 있어도 저희 부모님 건드리면 저도 못 참거든요? 어머님이 무슨 자격으로 저희 아빠 욕하고 비꼬시는데요? 저희 아빠 멀쩡하실 땐 한평생 봉사활동하시면서 힘들고 불편한 사람들 도와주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이렇게 되신 거거든요? 어머님 입에 함부로 오르락내리락 할 뿐 아니라고요. 당장 사과하세요.
아이고야, 네 애비는 그리 훌륭한 사람이었는데 넌 왜 그 모양 그 꼴이네? 그럼 네 애비를 닮은 게 아니라 애미를 닮아 그런가 보구나. 애미가 한 손가락 하나 보지?
자기소개 그만하시죠.
자기소개?
어차피 어머님이랑 계속 말 섞어봐야 스트레스만 받을 테니 그냥 아버님께 말씀드려야겠네요.
너가 뭔데 감히 시아버지한테 연락을 해? 개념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
며느리가 시아버지께 연락하는 게 뭐가 이상한데요? 됐고 어머님이랑 더는 대화 안 하겠습니다.
아이고 여자 하나 잘못 들어와서 집안이 아주 그냥 풍비박산나게 생겼네. 아이고 내 팔자야. 속 터지네 속 터져.
아버님, 혹시 바쁘세요?
바쁘긴 무슨, TV 보고 있지. 뭐 할 얘기 있니?
아, 그게 실은요. 방금 어머님하고 싸웠거든요.
또 네 시어머니가 너한테 뭐라 하던?
남편한테도 말해봤는데요. 그냥 어른이 뭐라고 하시면 네네하고 고개 숙이고 잘못했다 하라길래 너무 속상하고 억울해서 아버님께 연락드렸어요.
아니, 안 그래도 내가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그만 좀 닥달하라 했거늘 아주 그냥 며느린 초반에 확 잡아놔야 늙어서도 대접받는다고 가만히 있어 보라더니 끝내 이 지경까지 왔나 보구나. 그래, 너가 말 안 해도 어떤 심정인지 내 다 안다. 안 그래도 마당에서 씩씩거리면 뭐라 뭐라 열내더니 너랑 뭔 일이 있었나 보구나.
어머님이 자꾸 무리한 걸 요구하셔서 거절했는데 저희 부모님까지 욕하시는 바람에 저도 참을 수가 없어서 말대답했거든요.
내 요즘 나이 먹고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었더니 오랜만에 아주 정신 제대로 들게 만들어줘야겠구나. 우리 아가는 일단 걱정 붙들어 매고 피곤할 테니 어여 쉬거라.
죄송해요, 아버님.
죄송할 거 없다. 오히려 내가 미안하지. 우리 새아가처럼 싹싹하고 음식 잘하고 살림 잘하고 돈도 잘 버는 그런 여자가 요즘 어디 있겠니. 내 아들놈도 같이 정신개조 시켜놓을 테니 아가는 걱정 말고 푹 쉬거라.
감사해요, 아버님.
바쁘니?
이제 업무 끝나서 퇴근해요.
그래 싫은 말이다.
네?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?
그간 내가 좀 심하게 대했지. 내가 미안하구나. 나도 너처럼 결혼하고 나서 시집살이 호되게 당해서 네 시아버지가 중간에 많이 막아줬었거든. 그래 이런 건 대물림 하는 게 아닌데 내가 심했던 것 같다. 어제 네 시아버지랑 얘기하면서 밤새 한숨 못 자고 많은 생각을 했단다. 내 생각이 잘못됐고 널 너무 괴롭혀왔구나. 정말 미안하고 앞으로는 잘 지내보자꾸나. 내 아들놈한테도 단단히 일러둘 테니 네 말 안 들으면 바로바로 말하거라. 아무튼 네 부모님 욕한 것도 미안하고 다신 이런 일 없도록 할 테니 용서하렴.
알겠어요, 어머님. 앞으로 웃으면서 잘 지내요.
그래 고맙다.